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한 해의 끝자락에서 지난날을 돌아보며 지금까지 지켜 보여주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한 해를 복주셔서 믿음으로 시작하여 믿음으로 마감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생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룩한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단의 해를, 결단의 달을 맞이했습니다. 지난날의 허물과 무거운 짐을 모두 주님 앞에 내려놓고 자복하며 통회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거듭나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치가 안정되지 못하고 경제가 어려워서 어려워진 가운데 사회가 혼란스러워서 온 국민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특별히 세상의 제약으로 고난과 어려움이 닥쳐올지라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을 다하여 성도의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에 감, 범사에 감사하고 우리들의 기도가 이루어질 때까지 믿고 늘 깨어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을 기다리며 잃었던 거룩한 하나님의 성품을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의 문이 열리고 전도의 문이 열리고 헌신하며 충성하는 열정이 회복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하여 수고하는 손길들을 복되게 하시고 아름다운 봉사의 손길로 인하여 기쁨이 충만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주시는 복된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해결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 늘 언제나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시고 목회의 여정이 항상 형통하게 하시고 양떼를 돌보는데 피곤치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사역하는 엘림 요양원을 특별히 은혜를 주시고 수고하시는 장로님 기쁨으로 섬기게 하시고 요양원에 계신 어른, 어르신 모두 늘 믿음 잊지 않게 맑은 정신 주시옵소서. 매일매일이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돌보시는 손길을 모두 위해 피곤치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의 삶을 주께서 친히 주장해 주시기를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